자, 오늘은 적중 문제를 한번 볼 거예요. 사실 이런 강의는 잘 안 했었는데 지금 커뮤니티에서 어때요? 정보사회론이 너무 어렵고 공부를 해도 점수가 안 나온다, 이 기론 볼 필요가 없다 라는 말이 하도 많아서 실제로 그런지 한번 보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보면 제가 그쵸, 최상위권 점수 분석이라는 강의를 하나 찍었어요. 그래서 여기서 중위 점수라고 하는 것은 그쵸, 가장 최고 득점자부터 어때요? 합격자 중에 그쵸, 가장 낮은 점수를 일렬로 세웠을 때 가장 중간에 오는 점수를 말해. 그러면 자, 국어는 중위 점수가 팔십사 점이고 국가정보학은 칠십육 점, 정보사회론은 사십팔 점. 아유, 어렵긴 어려웠죠. 그러면 어때요? 이게 육십구 점 삼삼이 돼. 자, 그럼 실제로 제가 성적표를 받은 사람들의 점수를 어때? 일렬로 나열해 보고 정보사회론이 사십, 정보사회론 사십팔 점 받은 사람들을 그쵸, 평균에 따라서 자, 이 점수의 순, 점수 순으로 한번 그치 나열해 봤어요. 그랬더니 정확히 육십구 점 삼삼 맞은 사람이잖아. 그쵸? 이분은 이제 국가정보학이 어때? 남들보다 약간 그치 못 받기 때문에 육십오 점 삼삼이다. 그러니까 정보사회론은 어때요? 사십팔 점만 받아도 그치 여러분 올해 올해 육군 그쵸 합격선 뭐 공군도 마찬가지고 그쵸 자 해군도 다 마찬가지인데 육십 점이었어요. 그럼 이제 구 점이나 높은 거잖아. 구 점 삼삼이나. 그러면 어때요? 이게 면접 준비를 할 때 진짜 부담 없이 준비할 수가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 그 몇 문제나 적중했느냐라고 하면 열세 문제 오십이 점이에요. 그러면 오십이 점을 <laughs> 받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쵸? 합격하는데 정말 전혀 문제가 없다라는 거죠. 그리고 사실 여기서 이제 사십팔 점을 기준으로 해서 그쵸, 여기서 두 문제는 그날 컨디션에 따라서 어때? 더 맞을 수도 있는 거고 두 문제는 어때? 더 떨어질 수도 있는 거야. 자, 그러면 오십이 점이면 있잖아요. 두 문제가 위아래로 왔다 갔다 한다고 하더라도 어때요? 절대로 과락은 맞지 않는다라는 거죠. 운이 나빠서 어때? 운이 나쁘고 컨디션도 안 좋아서 그렇죠. 두 문제를 더 틀렸어. 그러면 어때요? 그럼 오십이 점에서 두 문제를 더 틀리면 사십사 점이 되고 두 문제를 더 맞으면 육십사 점인데 실제로 어때요? 올해 저에게 성적표를 보내준 분들 중에 어때? 가장 높은 점수가 어때? 육십사 점이었다. 아, 굉장히 그쵸. 이게 이 점수가 의미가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일 번부터 보도록 할게요.
다음 중 인공지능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이라고 되어 있잖아요. 그렇죠? 그럼 딥러닝 알고리즘 이런 거 찍은 사람 없을 거고, 그렇죠? 가상현실의 구현이다 라고 하면, 그렇지. 요즘에 챗지피티에서 어때? 그림 그려달라고 하면 어때? 그림도 그려주고, 그리고 어떻게 하는 거야? 그리고 어떤 답변을 써주고, 뭐 hallucination 이런 개념도 있으니까 가상현실의 구현. 그리고 어때? 인공지능과 빅데이터는 어때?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다라는 거죠. 빅데이터, 인공지능을 통해서 어때? 빅데이터의 처리 시스템을 만들 수가 있고, 또 빅데이터는 뭐예요? 인공지능의 학습 자료가 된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생각해봐 여러분. 인간의 컴퓨터와, 이게 답인데, 그치? 이게 답인데, 인간의 컴퓨터와라고 하는 것은, 그쵸? 이거는 사이보그를 얘기하는 거야. 인공지능은 어때? 기계 인간화이다 라는 거죠. 제가 그냥, 그냥 하는 말이 아니다. 이거는 보세요. 자, 지금 이천이십일 년에 어때요? 똑같은 문제가 났었다. 자, 인공지능과 가장 관련이 적은 것. 이건 반대잖아요? 인공지능과 관련이 적은 건 사이보그야. 그러니까 앞에서 생각을 해보면 인공지능은 어때요? 인공지능은 기계가 인간으로 가는 거고, 사이보그는 어때? 인간이 기계 쪽으로 가는 거를 말하는 거야. 그래서 이 번, 그치, 문제집에 그대로 있는 거잖아요. 인공지능은 인간의 지능을 기계 등에 인공적으로 구현한 것이라면, 자, 사이보그는 어때? 뇌를 제외한 신체를 다른 것으로 대체한 대조인간이다 라는 거죠. 그래서 이 문제가 나서 제가 이거를 이제 어때요? 이런 강의를 했단 말이야. 자, 인간의 한계를 뛰어넘는 탈인간. 그러니까 우리는 언제나 어때요? 인공지능과 사이보그는 어때? 반대 개념이라는 걸 알아야 된다라는 거죠. 사이보그 즉 가상현실에서의 디지털 신체를 가진 인간 기계라는 거는 인간이 기계 쪽으로 가기 때문에 어때? 인간 기계 존재라고 하는 거예요. 자, 로봇과 인공지능 등의 기계 인간이라는 건 기계가 인간 쪽으로 가기 때문에 기계 인간이라고 하는 거야. 그러면 제 강의를 들은 사람들은 어때? 이 문제는 맞힐 수 있지. 그쵸? 자, 그런데 자, 보세요. 어떤 선생님은 사 번이 답이래. 그치? 빅데이터. 일단 인공지능 나왔는데 어때? 빅데이터가, 그치, 인공지능의 학습 자료라는 건데 아마 수험생도 사 번을 답이라고 찍은 사람은 없을 거다라는 거죠. 그러면 이 선생님, 그쵸? 이 선생님 해설을 봐봐. 빅데이터는 뭐 매우 크고 복잡한 데이터 집합을 가리키며 이러한 데이터는 기존의 데이터 처리 방법으로 다루기 어렵거나 불가능할 정도로 다양, 방대하고 다양한 형태와 속성을 갖고 있다. 아니 뭐 아무 말도 없는 거잖아 이거는. 그럼 인공지능과 빅데이터의 관계에 대해서 말해야 되는데 자기 해설에도 어떻게 돼 있어? 인공지능은 컴퓨터 시스템이 인간의 학습과 의사결정 능력을 모방하고 실행하는 능력을 가지는 기술로, 빅데이터는 어때? 인공지능의 학습과 성능을 향상시키는 데 사용된다 라고 되어 있잖아. 그쵸? 그런데 사 번을 답으로 찍었다는 게 아니, 이런 실력으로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치. 이런 실력으로, 야, 천이백 페이지 너무 많으니까 어때? 사백 페이지면 충분하다고 말하는, 말하는 것? 아, 너무 무책임한 거 아니냐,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요. 자, 그러면 이제 봐봐, 여러분. 삼 번. 자, 다음에서 설명하는 개념으로 가장 적절하지 않은 것은 이라는 거지. 자, 그러면 국제지형에서 막강한 경제력과 정보력을 바탕으로 해서 다른 국가를 문화적으로 지배하려는 흐름이다라는 거죠. 대중매체의 제도적 수단에 관한 쟁점. 그러면 다른 국가를 문화적으로 지배하려는 흐름하면 어때요? 얘는 문화제국주의잖아. 근데 적절하지 않은 거 고르는 거야, 지금. 그러면 얘는 그쵸, 문화식민주의, 문화상품주의, 문화제국주의. 일 번이 뭐 문화생태주의인데, 이것도 봐봐 여러분. 이것도 보면 그쵸, 문제집에 있는 말인데, 문화제국주의는 어때? 문화식민지, 그치? 문화식민주의, 문화상품주의, 문화제국주의. 아, 그래서 이제 뭐예요? 이거는 문화생태주의가 답이 될 수밖에 없는 거죠. 물론 그렇지 않더라도 어때? 이 문제는 맞췄을 거지만, 그쵸? 이거 자, 그래서 이제 뭐가 문화 상태, 생태주의가 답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다음 중 정보통신 기술의 합리성과 관련이 깊은 개념으로 적절한 것이다 라는 거죠. 자, 그럼 정보통신 기술의 합리성과 가장 관련이 깊은 개념은 뭐냐라고 하면, 자, 이거는 그치, 이것도 문제집에 있는 건데, 베니고는 오늘날 컴퓨터를 비롯한 새로운 정보통신 기술도 어때? 그러한 통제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 등장했다라는 거죠. 시장 확대와 관료제. 관료제가 뭐라고 그랬어? 베버가, 그치. 이거는 어때? 합리화 과정이 관료제를 통해서 나타난다고 했잖아요. 관료제 발전 과정에서 관리 업무의 전문화, 그리고 동시에 사회 분화에서 아노미 현상의 증대 등은 새로운 통제 기술을 요구한다라고 하는 거니까 뭐가 되는 거야? 정보통신 기술의 합리성과 가장 관련이 깊은 개념으로 적절한 건 통제사회가 되는 거죠. 그쵸? 자, 그 다음에, 그쵸. 우리가 그럼 팔 번 같은 거, 그쵸. 팔 번 같은 거. 다음 중 토플러가 주장한 권력 이동에서 가장 상위의 권력은 뭐냐라고 했을 때, 그쵸. 자, 뭐 지혜 같은 건 없는 거고, 이것도 보면, 그쵸. 너무 쉬운 문제지만, 권력 이동을 수행하는 권력의 세 가지 원천은 어때? 폭력, 부, 지식인데, 폭력은 저품질 권력이고, 어때? 부, 그치. 우리가 부는 중품질 권력, 지식은 고품질 권력으로 설명한다 라고 해서 어때? 지식이 되는 거잖아. 그쵸? 자, 그 다음에 정보사회에 대한 개념 틀로 가장 적절하지 않은 것. 자, 그러면 정보사회를 바라보는 관점이다 라고 하면, 그쵸. 이거 사실 뭐, 그치. 이거는 뭐, 이걸 틀리면, 그치. 시험을 안 보겠다는 거죠. 자, 그러면 정보사회를 바라보는 관점은 어때? 기술적 관점, 경제적 관점, 직업적 관점, 시간적 관점이 아니라 뭐예요? 공간적 관점, 문화적 관점이다 라는 거죠. 자, 우리가 그래서, 그쵸. 여기 기술적 관점, 경제적 관점, 직업적 관점, 시간적 차원, 이게 답이 되는 거예요. 그쵸? 자, 그러니까 저런 쉬운 문제만 맞췄어도 여러분 사십 점은 어때? 충분히 넘을 수가 있다는 거야. 자, 다음 중 정보사회에 관한 기술결정론의 주장으로 가장 적절한 것이다. 그쵸? 이것도 보면, 그쵸? 여기 뭐라고 돼 있어요? 기술결정론과 단절론에 입각해서 라고 돼 있고, 자동화로 사람 노동력에 의존하던 일이 어때? 정보 처리 시스템으로 대체됨으로써, 그쵸? 창조적 일에 뭐 종사할 수 있으므로 문화를 향유할 수 있는 여가가 증대된다 라고 하면, 그쵸? 자동화가 증가된다는 게 어때? 이게 답이 되는 거잖아. 그쵸? 이건 너무 명확하다라는 거죠. 자, 그 다음에, 그쵸? 우리가 메타버스에 대한 설명으로 어때요? 가장 거리가 먼 것. 메타버스를 어때요? 책에서 다룬 사람도 저밖에 없을 거예요, 사실. 자, 그러면 여기 메타버스의 플랫폼인 어때? 거울 세계는 모형화와 거울에 투영된 어때? 내향화를 특징으로 한다라고 되어 있는데, 자, 생각을 해보면 거울 세계는 정보적으로 확장된 가상세계를 말하는 거야. 그쵸? 그 얘가 뭐라고 돼 있어요? 구글 어스를 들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구글 어스나 어때요? 정보적으로 확장된 가상세계라고 하면 어때? 이게 내향적인 건 아니잖아. 그쵸? 그럼 이거는 뭐다라고 한, 이거는, 그쵸? 내향적인 건 뭐냐 하면 lifelonging이에요. 자, 내향적이라는 건 어때요? 안으로 파고 들어간다는 건데, 이건 어때요? 일상적인 경험을 어때요? 정보, 일상적인 경험과 정보를 캡처해서 저장하고 묘사하는 거. 이게 이제 뭐 내향적인 거야. 그래서 이제 앞에서 가보면, 자, 투영된 어때? 내향화를 지향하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래서 어때? 사 번. 이것도 많이 맞췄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사실 뭐 일 번, 이 번, 삼 번도 어때? 다 책에 있었기 때문에 사 번을 그치 맞힐 수밖에 없었어. 그쵸? 자, 그 다음에 또 생각을 해봐, 여러분. literacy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적절하지 않은 것. 이런 것도 사실 책에 없었으면 어때? 굉장히 어렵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사이버 literacy는 어때? 인터넷 정보를 수집하고 공유할 수 있는 능력이다 라고 돼 있는데, 이거는 자, 사이버 literacy, 무질서한 사이버 공간의 질서를 어때? 새롭게, 새롭게 바로잡자는 의미로 가상을 뜻하는 사이버와 어때? 글을 읽고 해독하는 능력을 뜻하는 literacy야. 이해했죠? 그러니까 사이버 literacy라는 개념은 뭐예요? 지금 글을 읽고 해독하는 능력을 뜻하는 거라서 틀린 거지. 얘는 정보를 수집하고 공유할 수 있는 능력을 얘기하는 게 아니다라는 거예요. 자, 나머지들도 어때요? 이제 보면 그치, 다 그치 맞는 말이라서 사 번이 답이 될 수밖에 없었고, 제자분들도 어때? 사 번은 다 맞췄다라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십구 번 아래와 같이 언급한 이론가의 주장의 주장과 가장 거리가 먼 것. 자, 에디슨은 기차 안내원으로 일했던 젊은 시절의 모험의 결과로 반쯤 소리가 들리지 않았다. 신체적 결함이 기계의 사운드 기록의 출발점에 있었던 것이다. 최초의 타자기가 시각장애인에 의해서 어때? 시각장애인을 위해서 만들어졌고, 시각장애인은 어때? 감각 데이터의 흐름을 서로 구분하고 그를 주체화시킨다라는 거야. 그쵸? 그러면 봐봐 여러분, 이것도 보면 타자기는 뭐 타자수라는 기계 주체를 형성하고, 모든 기술적 미디어는 어때? 신호를 처리하고, 미디어는 어때? 우리 상황을 결정할 수 있는 영향을 가지고 있다. 잘 몰라도 있잖아. 지금 욕망기계는 뭐예요? 이거는 들뢰즈와 가타리다라는 거죠. 그러면 들뢰즈와 가타리의 어때요? 기계론에서 어때? 이런 글을 또는 이런 선지를 본 적이 없잖아. 그런데 이 문제는 정말 많이 맞췄어. 이걸 어떻게 맞히지라고 생각했는데 제자분들은 어때요? 그냥 딱 보고 어때요? 아, 욕망기계는 들뢰즈 가타리인데 뭐 이건 들뢰즈 가타리가 아니잖아 해서 찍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공부를 하는 게 되게 중요해. 들뢰즈나 가, 가타리를 어때? 알고 있느냐 모르느냐에 따라서 이런 문제를 맞출 수 있다는 거야. 그쵸? 자, 그러면 욕망 기계로서의 인간이다. 그쵸? 들뢰즈와 가타리의 욕망 개념은 어때? 행동 혹은 어때? 운동의 차원이 이해되는 개념으로 인간을 어때? 욕망하는 기계, 즉 욕망 기계로 표현한다라는 거죠. 여기 욕망이란 말이 어디 있어? 뭔 말인지 알겠죠? 자, 그래서 이 번 이건 진짜 많이 맞췄다라는 거죠. 이십일 번 같은 거 봐봐 여러분. 다음 중 폴 비릴리오의 어때? 원격 현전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거리가 먼 게 뭐냐? 라고 했을 때 변증법적 논리와 기술 발전에 따라서 비디오, 컴퓨터, 홀로그래피 발명, 발명으로 가능해진 원격 체험이다 라고 하면 사실 이것도 어때요? 공부를 안 했으면 절대로 맞힐 수 없는 문제야. 자, 그러면 봐봐요. 자, 지금 변증법적 논리에 기초한 것은 뭐예요? 사진, 영화, 포토그램이 대표적이죠. 자, 근데 비디오, 컴퓨터, 홀로그래피는 뭐예요? 얘는 모순의 논리란 말이야. 모순의 논리. 그래서 어때? 일 번이 답이다 라는 거죠. 여러분, 아까 중위 점수가 얼마라고 그랬죠? 사십팔 점이라고 했잖아.
그러면 지금 책에서 배운 거 이제 몇 개 안 되는데, 그치? 다른 문제는 정말 어때요? 맞히기 어려웠단 말이야. 그러면 아까 들뢰즈나 가타리, 그리고 어때? 비릴리오, 이런 문제를 맞춰야 어때? 꽈락을 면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치, 사백 페이지로 충분해. 그치? 두 문제밖에 차이 안 나. 그러면 삼십이 점 내지 어때? 삼십육 점 받고 또 꽈락 맞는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일 번이, 그치, 답이 될 수밖에 없는 거죠. 자, 그런데 자, 이제 생각을 해봐, 여러분. 지금 어떤 선생님이 이러더라고. 이천이십삼 년 정사론 구급 복원 문제와 답, 여러분들의 의견을 받습니다. 자, 저는 뭐 사 번이라고 생각하는데 여러분의 의견은 어떠냐고 물어보고 있어. 그쵸? 그랬더니 뭐예요? 어떤 분이, 아, 제가 이제, 그치, 이거 답이 일 번이라고 하니까, 그쵸? 타 강사분은 어때? 일 번이라고 하십니다. 라고 했어요. 그러면, 자, 봐봐, 여러분. 자, 이 선생님 뭐라고 변명하느냐 하면, 사 번 선지가 완벽하게 복원되지 않아서 어때? 혹시나 몰라서 사 번으로. 근데 생체 감각의 마비를 통해서 인공 감각이 강화될 수 있다라고 말하는 거는 뭐죠, 여러분? 비릴리오는 뭐예요? 우리가 자, 매체가 눈을 멀게 한다고 했잖아. 생체 감각을 마비시킨다고 했죠. 자, 그러면 생각해봐. 그것도 몰랐다는 얘기잖아, 지금. 그치? 아, 정말 변명이, 그치? 너무, 그치? 강사가, 아, 너무하다라는 생각이 든다. 아니, 이런 실력으로, 그치? 사백 페이지면 충분하다고 말하는 게, 그런 말에 혹해서 어때요? 아, 진짜 그런 줄 알고 어때? 여러분. 자, 그런 강의를 들으면 남들 다 칠십이 점 받을 때 어때? 여러분은 오십이 점 받고, 그쵸? 또, 그래도 이제 어떻게 꽈락은 면했다라는 거죠. 사십사 점이나 어때? 사십팔 점? 그리고 어때? 최악이라도 사십 점은 맞는데, 그런 강의 들으면 어때? 절대 사십 점을 올해처럼 났을 때 어때? 절대 사십 점을 넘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자, 야, 이건 좀 심하잖아. 그쵸? 생체 감각의 마비. 아, 그치. 비릴리오가 어때요? 그치. 매체가 눈을 멀게 한다는 거, 그것도 몰랐다는 거 아니야? 그쵸? 아, 끔찍하죠. 자, 그 다음에 이십이 번. 다음 중 파놉티콘의 의미와 거리가 먼 것. 이건 뭐 누구라도 사실 맞힐 수 있었는데, 그쵸? 그러니까 이런 문제를 맞췄어도 어때? 충분히 어때요? 그치? 꽈락은 면할 수 있었던 거야. 그쵸? 그리고 어때? 잘 보면, 그치? 한 사실 오십이 점은 어때? 충분히 맞힐 수 있었고, 오십이 점은 받았어도 어때요? 그쵸? 다른 합격자들보다 어때? 십이 점 정도는 어때? 더 받을 수 있고, 최악이라도 어때? 사십 점은 받을 수 있었다라는 거야. 그쵸? 이기론으로 공부를 하면. 자, 그러면 자, 이제 이런 거 필요 없는 거지만 사실 여기 앞에 봐봐 여러분. 항상선지가 이렇게 구성된다는 걸 알 수 있어. 그치? 파놉티콘, 감시사회, 빅브라더, 원형 감옥이다라는 거죠. 빅브라더, 파놉티콘, 그치, 원형 감옥. 자, 원형 감옥이 뭐 나온 것도 있는데 한 번에 나온 건 어때? 이것뿐이라서 어때? 이걸 가지고 왔는데 뭐 감옥, 파놉티콘, 빅브라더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저건 뭐 찍을 수 있었다. 자, 이십사 번 다음 중 철학자 로지 브라이도티의 어때? 포스트휴먼에 대한 설명으로 거리가 먼 것이다 라는 거죠. 자, 그러면 삼 번인데, 자, 포스트휴먼 되기는 어때? 유목적 주체가 아니라 여기가 틀린 거거든. 여기가. 그쵸? 그 다음에 이제 조회 중심의 체현된 주체의 실천이다 라고 하면, 자, 보, 보세요. 자, 이기론에 보면 유목적 경험을 안고 있는 브라이도티는 어때? 자기 자신을 유목적 주체로, 주체로 보았다 라고 되어 있잖아요. 그쵸? 자, 근데 이것도 보면, 그치, 이 번이라고 했어. 이번에는 포스트휴먼 되기는 어때? 생명과학 기술을 통해서 어때? 신체 능력을 향상시키는 과정을 일컫는데 노화 방지 유전자 조작, 사이보그 기술 등을 활용해서 인간의 한계를 뛰어넘으려는 시도다. 이는 기존의 인간 개념을 탈피하고 새로운 유기체적 존재로 진화하는 것을 목표로 한다. 그래서 이 번이 틀렸다는 거잖아요, 지금? 근데 여러분 잘 봐. 포스트휴먼 되기는 어때? 탈인간화 된다는 의미가 아니라 반대로 윤리적 가치와 확대된 공동체의 의식을 결합하는 새로운 방식을 의미한다라는 거예요. 그럼 탈인간, 탈인간화 된다는 건 뭐냐 하면 우리가, 그치, 우리가 뭐 동물이 된다거나 인간이 아닌 존재가 된다거나 이런 얘기가 아니잖아. 이해했죠? 자, 이런 얘기가 아니라 일 번에서 교수님이 잘 말해주고 있잖아. 포스트휴먼 이론은 인간과 동물, 인간과 사이보그, 사이보그 등의 이원적 구분 대신에 평등성을 인정하는 거야. 그러니까 내가 동물이 된다든지 내가 잔디가 된다든지 이런 게 아니라 잔디와 내가 평등하다는 말이다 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공동체에 인간뿐만 아니라 어때? 인간이 아닌 존재들도 포함시키겠다는 말이 포스트휴먼 되기다라는 말이야. 그래서 포스트휴먼 되기는 어때? 탈인간화 된다는 의미가 아니라, 그쵸, 반대로 윤리적 가치와 확대된 공동체의 의식을 결합하는 어때요? 새로운, 그치, 자, 방식을 의미한다 라고 하면, 그치, 이게 맞는 말이 되는 거야. 그쵸? 자, 그래서 그쵸, 제가 이제 뭐라고 했냐 하면 탈인간화하고 탈인간 중심주의는 다른 말이야. 이해했죠? 이걸 강사인데 이것도 몰랐다는 얘기죠. 자, 근데 이런 실력으로 사백 페이지면 충분하다고 말하는 게 너무 무책임하잖아. 그쵸? 자, 그래서 이렇게 하면 어때요? 열세 문제가 돼요. 자, 이제 이십오 번 봐봐, 여러분. 다음 중 아래와 같이 언급한 이론가의 주장 중에 가장 거리가 먼 게 뭐냐라는 거죠. 쓰이지 않는 것을 읽기, 이러한 읽기가 가장 오래된 읽기인데 그것은 모든 언어의 이전의 읽기, 동물의 내장, 별들 또는 어때? 층에서 읽기다라는 거죠. 나중에는 문자나 상형 문자 같은 어때? 새로운 읽기의 매개체들이 사용되기 시작했다라는 거야. 그쵸? 자, 그러면 여기서도 보면, 그쵸? 비감각적 유사성에 근거한 어때? 미메시스는, 그쵸? 감각을 넘어선 유사성을 다루지 않는다라고 돼 있잖아. 그쵸? 자, 그러면 이것도 봐봐, 여러분. 지금 우리가 자, 베냐민인데 인간의 미메시스 능력은 어때? 우주 만물에 존재하는 유사성을 볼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스스로 어떤 대상과 유사하게 되고 유사한 태도를 취할 수 있다라는 거야. 이해했죠? 그러니까 이것도 뭐예요? 그치? 이게 그 답이지 라는 거지. 이것도 뭐 금방 찍을 수 있었다라는 거죠. 미메시스 나온 베냐민이고 어때? 이게 유사성을 다루지 않는 게 아니라 어때? 유사성을 다루는 거지? 여기서 뭐가 나온다고 했어요? 그쵸? 놀이도 여기서, 유희도 여기서 나오는 거고 생존도 여기서 나오는 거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여러분 잘 봐. 앞에 있는 문제들은 그치, 이기론 안 봤다고 해도 맞대 맞힐 수 있었다고 하더라도 여기 베냐민 미메시스 문제라든지 브라이도티 문제라든지 또는 어때요? 여기서 그치, 우리가 비릴리오 문제라든지 세 문제잖아 벌써. 그러면 그쵸? 그 다음에 그 메타보스 문제, 네 문제, 이런 것들은 공부를 안 했으면 어때? 맞힐 수가 없는 문제들이잖아. 이해했죠? 그러면 그쵸? 아까 또 뭐가 있었어요? 우리가? 아, 그치, 여기 그쵸? 이거 들뢰즈와 가타리 문제라고 하면 어때? 그치, 다섯 문제잖아. 이래서 공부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면 다섯 문제 여유가 있으면 그냥 우리가 이제 뭐예요? 상식이나 정말 어때? 그냥 정보사회론 공부만 했어도 맞힐 수 있는 문제들하고 어때? 그 다섯 문제를 합쳐서 어때? 꽈락을 면하고, 꽈락만 면해도 있잖아요. 아까 생각을 해봐, 여러분. 앞에서 과락만 면회도 어때? 국어나, 그치? 우리가 국가정보학 점수로 어때? 충분히 육십 점은 맞을 수가 있단 말이야. 이해했죠? 자, 그러면 여기서 생각해봐, 여러분. 국어 팔십 점에, 그치? 자, 국어 팔십 점. 자, 그 다음에 어때? 국가정보학이 뭐 육십팔 점이다 라고 하면, 그치? 국가정보학 육십팔 점이면 정보사회론이 국어 팔십팔에 국가정보학이 뭐예요? 지금 육십팔 점이고 정보사회론 사십 점만 된다고 하더라도 육십오 점은 맞아서 어때? 여러분이 기술정보를 썼다 하더라도 칠칠칠 사령부를 썼다 하더라도 다 합격할 수가 있었다라는 거죠. 뭔 말인지 알겠어요? 이제 오늘 그쵸, 구 급부터 그쵸, 구 급 정사론, 칠 급 정사론, 구 급 국정학, 칠 급 국정학을 다 볼 건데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되는지 여러분이 알게 될 거예요. 자, 책에 있는 워딩이 그대로 나와. 그쵸? 그리고 어때? 이 워딩을 조금씩 바꿔서 문제를 내기 때문에 굉장히 어렵지, 사실. 여러분이 어때요? 공부량을 줄이거나, 그치? 그러면, 그치, 앞으로의 시험에 대비할 수가 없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일단 오늘 구 급 정사론 적중 문제는, 그쵸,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자.